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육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보편적으로 빌라는 오 층입니다. 근데 여긴 육 층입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이 층하고 삼 층은 등기상으로 오피스텔 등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 층부터 육 층까지는 주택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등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육 층까지 빌라로 뽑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 장단점이 다 있죠. 가장 큰 장점은 자녀분들 키우기가 좋다. 초등학교가 걸어가면은 일 분, 이 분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요게 가장 큰 장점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전철역은 멉니다. 앞쪽에 큰 대로변이에요. 큰 대로변이 준비가 돼 있는데 버스를 타고 아, 전철역을 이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장단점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공간도 편하게 겹주차는 단 한 대도 없이 일렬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다 이렇게 빼곡하게 주차 공간이 준비가 <laughs> 되어 있네요. 어, 벌써 다 입주를 하셨어요. 자, 여기는 이제 남아있는 거는 마지막 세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쪽 공간 아직 남아있습니다. 주차 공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주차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직 남아있습니다. 주차 공간 겹주차 없이 그래도 깔끔하게 빌라치고는 어, 일렬 주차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이 남아있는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 세대 마지막 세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 또 남향 타입, 예, 남향 타입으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오백이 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층수 좋습니다. 오백이 호로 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는 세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호, 이 호, 삼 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층 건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오백이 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육 층 건물입니다. 육 층 건물 중에 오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마감입니다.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준비되어 있고요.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 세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당연히 하부티움 시공돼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어, 앞에가 이렇게 막힌 구조 좋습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꺾여서, 예, 저도 이렇게 막힌 구조 좋아하거든요. 현관에서 집안이 보이지 않게끔 막힌 구조로 준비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실 생각보다 넓고요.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수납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남향입니다. 예, 역시 남향집은 햇살이 잘 들어오게끔. 그리고 여기가 이 층이었으면 몰라요. 하지만 높은 층 오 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 앞쪽에도 건물이 있기는 하지만 햇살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앞쪽은 이면도로가 다니고 있어서, 예, 동간거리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설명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이제는 공기청정기라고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이 타일 쪽으로 마감이 들어가는데 대형 포세린 타일, 어, 저는 여기를 소파 자리를 잡는 거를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이 반대쪽이 더 짧아요. 예, 반대쪽이 더 짧기 때문에 이쪽으로 아트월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쪽이 조금 더 길거든요. 그래야 소파를 조금 더 길게 뺍니다. 사, 오인 소파 정도까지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어, 이쪽으로 아트월 잡아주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소파 자리를 길게 잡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사십입니다. 뭐 그렇게 와 넓은 거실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쪽, <clears throat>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오는 거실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거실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 구조이긴 하지만 주방이 굉장히 뒤로 많이 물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쪽 공간도 거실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습니다. 일반 의자 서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 준비가 돼 있고요. 요 옆쪽 공간, 요런 공간도 조금 더 같이 뭐 식탁을 한 개 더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용도에 맞게끔 뭐 키 큰 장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자, 이렇게 거실이 넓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 또한 뒤쪽으로 많이 물러나기 때문에 요런 앞쪽 공간들이 넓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어, 후드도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가스 밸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도 교체 시공 가능합니다. 편안하게 가스레인지, 인덕션 원하시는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clears throat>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짜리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밥솥은 조금 아쉽지만 상판 위에다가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안쪽으로 밥솥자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기본 옵션으로 가전제품이 풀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어, 주방 옆쪽 다용도실도 이렇게 여, 문을 열어보면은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시트는 선반장으로 세탁용품들 <clears throat> 쌓아두시면 좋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 냉장고 기본 옵션입니다. 그래서 어, 움직이는 가전제품은 저희가 새 걸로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따로 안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에어컨 <clears throat> 에어컨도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안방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세 칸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편하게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 그리고 여기 의류 건조기 스타일러도 제공이 됩니다. 어, 요거는 삼 구짜리 스타일러겠네요. 자, 이렇게 삼 구짜리 스타일러 기본 옵션. 그리고 화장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편안하게 한쪽 벽면으로 화장대, 의자만 갖고 오세요. 자, 이렇게 부부 안방, 안방이죠. 안방에는 한쪽 벽면에 붙박이, 스타일러, 거기다가 화장대까지 또 한쪽 벽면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이제 침대만 준비하시면 돼요. 네, 침대만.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 화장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는 삼천사백에 이천육백입니다. 그래서 침대만, 어, 침대만 편안하게 안방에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화장대, 붙박이를 저희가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앞쪽으로, 예, 침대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부욕실입니다. 자, 부부욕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아, 그렇게 넓진 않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테라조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뭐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시면은, 어, 두 번째 방에 베란다 한 개가 더 들어갑니다. 어, 편안하게, 어, 베란다가 들어가지만 방 사이즈 좋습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 그리고 세탁실이 따로 있습니다. 예, 세탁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베란다 창고처럼 써주시면 좋아요. 보일러실이겠죠? 이쪽이? 예, 그렇죠. 이쪽이 보일러실로 준비가 돼 있고요. 뭐 세탁실 이쪽으로 활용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 여기 수도배관 다 준비돼 있으니까 세탁실 아니면은 여긴 남향입니다. 예, 빨래 같은 거 넣으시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게끔 준비돼 있는 베란다. 굉장히 넓습니다. 베란다 공간. 거기다 베란다가 있지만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방 사이즈가 이천오백에 이천오백에 이천팔백입니다. 아, 요 정도면은 삼 종 가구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쪽 베란다 공간도 창고처럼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이즈가 이천오백, 이천팔백 여유롭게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쓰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따로 붙박이는 시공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은 에어컨이 없었지만 세 번째 방까지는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자녀분들 좀 더 여유롭게 에어컨을 쓰시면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방 사이즈 굉장히 여유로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생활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사, <clears throat> 사이즈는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에 이천팔백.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천칠백 넘어가면은 삼 종 가구 편하게 들어갑니다. 뭐 따로 붙박이는 시공되어 있는 건 없지만 통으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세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따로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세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복도 공간도 많이 버려지는 공간이긴 하거든요. 이런 벽면으로 수납장 같은 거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예, 편안하게 버려지는 공간도, 어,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자, 메인 욕실은 입구 옆쪽으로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여기도 전체적으로 다 테라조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 좀 있으시면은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폭이 넓습니다. 네, 생각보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유롭게 역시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거기다 스타일러까지 제공이 되어 있고요. 어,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입니다. 자, 주택등기로는 남향집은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오셔서 오 층입니다. 오 층 마지막 한 세대 꼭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